이번에 삼천만 원을 인하해서 드디어 육억대가 됐습니다. 현재 분양하고 있는 용인 전원주택 중에서는 가격 대비 가장 큰 평수의 집인데요. 어떤 집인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I don't know how to be a poet or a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 피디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주택입니다.
in this simple way.
총 두 세대가 지어졌는데요. 대지면적 백 평에 건축면적 스물여섯 평씩 두 개 층 구조로 전체 오십이 평의 실내 면적을 사용하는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의 특징을 설명드리면 먼저 초등학교가 도보로 가능합니다. 집에서 학교까지 아이걸음으로도 오 분이면 충분하고 혁신초등학교로 창의적인 교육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조도 좋은데요. 디귿자 모양의 중정이 있는 타입으로 여유와 낭만이 있고 효율적인 공간의 배치와 밸런스로 삼, 사인 가족이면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I promise you to give you mine.
고림지구, 역북지구 같은 용인의 택지지구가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있어 마트나 병원 같은 인프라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I'm so in love with you.
분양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하에서 육억 구천만 원이 됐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용인 전원주택 중에서는 가장 경쟁력이 있는 집이 됐는데요. 육억대 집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이야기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주차는 지상주차로 카포트를 미리 설치해서 차량 관리 및 현관 진입 시 비나 눈을 피할 수 있습니다.
현관은 딱 필요한 만큼의 면적입니다. 신발장이 네 칸에 자동문이 설치됐습니다. 중정을 지나 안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다이닝 공간이 잘 갖춰졌는데요. 육 인용 식탁에서 중정과 정원에 어울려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십일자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삼 미터 정도의 긴 아일랜드장이 마치 셰프의 주방처럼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무릎 공간을 내어 간단한 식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정원으로 연결되는데요. 잠시 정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의 정원은 외부 출입구가 없어서 주방, 다이닝 공간, 거실을 통해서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치형으로 공간을 만들어서 한가롭게 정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멋진 중앙정원이 있습니다. 바닥재는 현무암으로 시공했고 한쪽으로 자작나무를 심었습니다. 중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창도 많이 냈습니다.
다시 주방으로 돌아와서 주방에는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전기레인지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안쪽으로 공간이 있는데요. 냉장고를 놓거나 시스템 선반을 설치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도 상당히 큰데요. 취미 공간이나 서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 층 게스트 욕실입니다. 계단 밑 공간으로 변기와 세면대 구성입니다. 거실의 면적이 넉넉합니다. 약 스물여섯 평의 건축 면적을 거실과 주방으로만 사용했기 때문에 어떤 집보다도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바닥재는 강마루, 벽체는 실크벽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창호에 신경을 썼는데요. 모든 창호가 독일식 시스템 창호로 시공됐습니다. 계단은 자작나무를 선택했습니다. 폭과 구배는 적당하고 양쪽이 벽으로 막혀 핸드레일이 설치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층은 안쪽 욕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안방 욕실을 따로 만들지 않고 한 개의 욕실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세면대가 두 개로 편리하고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한쪽에는 비데 일체형 변기가 있고 반대쪽에는 조정욕조가 있는데요. 창을 키워서 자연을 즐기며 목욕을 할 수 있습니다.
방이 많은 이 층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워시타워를 설치하고 세탁용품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군데군데 수납장이 설치됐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요. 이곳은 부부욕실이 따로 없어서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외부 포치와 연결됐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선반을 설치해서 창고로 쓰거나 시스템 행거를 놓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중정의 묘미는 이 층까지 올라오는 나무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박공형으로 아이를 위한 방입니다. 어두운 조명을 설치하고 천장에 가까운 창을 내어 하늘을 보며 꿈을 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도 별도 화장실 없이 침실로만 구성됐습니다. 여기도 포치 공간이 있는데요. 천장이 막혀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 야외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삼천만 원 이하로 육억대로 진입해서 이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갖췄다고 생각되는데요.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 또는 중개 매물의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